검이 도착했다. 예. 거절하겠다. 주인님을 받고, 예. 아쉽게 되었다. 나 대신 안내해주면 좋겠다. 라고 하죠. 초면에 외람되지만 신비로운 기운을 가지고 있다. 아, 키올의 기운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영웅의 기운을 말하는 걸까요? 좀 쓸데없나? 베르베 신전이 있는, 아, 여기 있구나. 아, 에녹도 여기 있었네. 일단 근데 아무도 없죠? 그냥. 근데 시간이 없다. 마신의 석상이다. 놀이터가 아니다. 인퀴지터라고 하죠. 근데 이제 중요하냐, 여신의 검 부대가, 예, 됐다고 하니까 기사단을 도와 척결하는 것이, 예, 그러네요. 지켜드리겠다라고 하죠. 에녹은 어디 있나 이러고 있는데, 예, 베르벡 여관에서 또 루더렉을 만나야 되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훨씬 더 기네요, 일단. <laughs> 아, 물론 아까 전에 레이드 그것도 이렇게 빡세긴 했는데 레이드는 적어도 정신이라도 없죠. 막 이제 몰아치다 보니까 막 어, 벌써 끝났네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예, 나에게 꼭 보고해라 라고 하고 전투 실마리라고 합니다. 이제 전투로 또 가야 되네. 더 강해질 방법은 없을 거고 지금 일단 이대로 들이받아야 되는데 스킬 포인트 이백 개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Slashing Eye는 아닌 것 같고 이백 개로 할 수 있는 게 서든 블래스트 이거라도 올려놓을까? 이제 와서 올리는 것도 좀 우습긴 한데 뭐 나중에 올리죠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러고 보니까 하나가 끝났네요. 잠시만요. 예, 영상 하나가 끝나서 이십구 분 오십구 초 잡아놓고 이건 이제 한 시간 분 영으로 잡고 자르기 해서 다시 영상 저장. 올리는 게 또 걱정이긴 한데 뭐 올리는 거 어떻게 되겠죠? 믿고 해야, 믿고 언제나 뭐 믿고 하는 거니까. 이제 잠깐 좀, 음, 전투 실마리를 완수하라고 하니까 뭐 실마리 어렵지는 않겠죠. 믿어야죠. 레이드가 아니니 다녀올게요. 이거 맞겠네.
예, 질게 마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탈퇴해서 이제 혼자 가야겠죠? 뭐 다 도와달라고 하는 게 저한테만큼은 엄청 이득이겠죠, 당연히. 근데 뭐 다들 뭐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지 누구 도와주려고 하는 거 아니, 아니니까. 어우야, 시끄럽다. 잡았고 잡았고. 다행히 돼서 다행이네요. 어떻게든지. 어우야, 왜 이거 안 써져? 이거 깰 때마다 아이템 주는 것 같은데 어째? 안, 이건 안 깨지네요. 깰 때마다 아이템 주는 줄 알고 열심히 팼는데 무의미한 짓이었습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설마 이번에도 발차기로 깨라? 너무 큰 걸 자꾸 원하네요, 얘네가. 발차기로 깰 정도로 얘네가 호락호락하진 않은데, 물론 뭐든지 못하겠냐마는, 예, 최대한 빨리빨리 좀 녹, 녹, 녹여주고, 음, 다행히 물약도 충만하고 뭐 플레이 자체는 지장이 없을 듯 합니다. 근데 얘가 너무 막, 막 나대네, 얘네가. 딴딴 되라. 어디 보자. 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음, 어디 보자. 바로바로 진행해서 이번에도 석상들 안 나오면 좋겠네요. 물론 개인적인 소망이지만 아까 석상 안 나와서 진짜 기분 좋았거든요. 미안, 미안한 말이지만 석상 잡는 게 어우, 은근히 귀찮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도 없기를. 없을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아, 없네 없네 없네. 다행이다. 그리고 여기는 저 나무가 확정 젠인가봐요. 젠이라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우야. 엉뚱한 거에 맞았네요, 지금. 좀 엉뚱한 거에 맞아가지고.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이제 이쪽으로 다시 건너왔고, 아까 전에 여기서 그 사제가 하나 가운데 나오죠. 제 기억이 맞다면. 근데 이번엔 과연 이번에도 사제만 나오네. 다행히 보스는 아니네요. 얘도 잡아주고 빨리. 활 쏘는 애가 은근히 거슬리거든요. 꼭 잡아야 될 일 순위 저 사제입니다. 뭐 힐도 하는 것 같고 버프도 걸어주고 저한테 자꾸 뭐 딜 넣어가지고 방해도 하니까 당연히 일 순위 킬 순서죠. 일 순위로 잡아야 될 애죠. 말이 좀 이상했어요. 킬 순서라니. 제가 말해놓고 참. 다 잡았고. 어우야, 망했네요. <laughs> 하필이면 딱, 딱, 어, 딱, 딱 이렇게 떨어질 줄이야. 일단 올라가고. 어우야, 이렇게 되면 또 떨어지는구나. 예, 빠르게 빠르게 가서 올라가서 이걸 잡고 걸고 건너가고. 맞다, 여긴 또 다 깨워야 되죠? 그러고 보니까. 그럼 다 깨우고 다시 진행하죠. 귀찮으니까. 하나하나씩 하려면 어느 세월에 이걸 또 하고 있겠어요, 제가. 이번엔 낙원석 두 개인가? 낙원석 두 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여기가 아까 그, 어? 얘가 또 왜 나와, 니가? 니가 또 왜 나오니? 아까 전에도 저 책으로 찍는 거였죠, 패턴. 일단 방해하면 곤란하니까 일단 방해 좀 못하게 잡몹들 좀 치워놓고요. 일단 아, 아파라. 다시 또 찍을 텐데 책으로. 일단 좀 피하고 책을 펼치는데, 어우, 또 이제 또 찍으려고 책으로 들어갔네. 피하고, 예, 다시 또 얼른 나와라. 또 찍으려고 책으로 들어갔고, 피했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아파라. 아유, 또 찍으려 그러네, 이제 얘가. 그래서 팽이 돌리기 좀 돌려주고, 이렇게. 최대한 많이 체력을 깎아야 할 텐데, 글쎄요. 어우, 또 책 커졌죠? 하나, 둘, 셋. 다시 팽이 돌리기 한번. 아니, 팽이 돌리기란다. 이거 참, 이거 삥, 문스플래시라 그러죠? 이거 스킬 이름이? 문스플 한번 돌아주고, 어우, 전 또 하네, 저 짓을. 일단 피하고, 아, 크림은 또 저걸 쓰냐. 다행히 큰 스킬 뒤에는 좀 경직이 좀 있죠. 다행히도. 어우, 야, 아프다. 진짜 물약 다 쓰고 있긴 한데 그래도 깨야 되니까 뭐. 이렇게 마저 다 긁어주고, 일단 피 좀 채워놓고 또다시 책 들어가서 찍을 준비하고. 쟤는 진짜 얘 패턴이 익숙해질라 그러네요 이제. 와, 얘만 지금 세 번째니 뭐. 어우, 잡았다. 예, 어쨌든 잡았습니다. 물약은 어, 물 먹듯이 먹고 있긴 한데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고 치면 되니까. 특별한 아이템은 없는 것 같고 보니까 그냥 평범하게 나왔네요. 이번에도 무난하게 나왔고, 다음 스토리는 레무가 또 나간 것 같다. 달라지는 것들이라네요. 달라지는 것들, 대체 뭐가 달라지라고 이러는지 싶기도 하고. 술술 진행이 되면 좋은데, 음, 아까 보니까 그러네요. 예, 대단하다. <coughs> 행운이라고 하네요. 요즘 보기 힘들다. 불인, 틀린 말 했으니까 꾸물거릴 시간이 없다. 그래서 파발을 넣었다. 확인을 부탁하려는 것 같다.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다. 놀라운 소리가 들린다. 또 손님이 왔다. 세라가 들어왔고 클레르님이라고 하는 거고, 올 때마다 무언가 느껴진다. 이단의 기운을 느껴진다. 우리가 돕겠다. 도와주겠다. 인퀴지터. 신의 힘을 감지하는 능력을 타고나는 경우가 있다. 신의 힘을 감지한다. 클레르가 들어왔다. 항상 가까이 숨어있다. 무녀님이 가까이서 다행이다. 용병이다. 케아라. 무언가 억눌려 있다. 서두르라. 열세 번째 교리다. 뭔가 수상하죠? 딱 봐도. 서두르라 말씀하신다. 예. 아무래도 케아라가 마한가 봐요, 지금. 그리고 에녹이, 예, 마하 그쪽일 것 같고. 브린을 부탁하고 몰래 몰래 다녀오자. 아, 꼭 몰래 가면은 꼭 고생길이 열리던데 말이죠. 몰래 몰래 가기 싫은데, 그래서 어디 어디 갈 거면 말해주고 가야 되는 게 원래 예의인데 예의가 없어요, 역시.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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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가 아니구나, 이쪽 길이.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가서, 어우, 갑옷 나왔었네, 여기. 갑옷 패턴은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이제 대충 다가오면은 뻔하죠. 미안한 말이긴 한데. 물론 그 뻔한 거에도 전 계속 맞고 있습니다만. 어디 보자. 자자자. 이쪽으로 지나가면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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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자자자. 음, 그냥 빡겜이 답인 것 같긴 한데. 딱 보면 알다시피. 다 잡았고, 다음으로. 음, 스토리는 진행은 되는 것 같은데 경험치는 영? 아닐시다긴 하죠. 미안한 말이지만.
예, 잡았고. 얘네가 약간 피오나과네요. 저 방패든 애가. 자꾸 막, 어, 헤비 스탠드 자꾸 하려 그러네. 근데 맞나 근데? Heavy stance? Heavy stand? 어쨌든 잘 안된다는 말은 통용이 됐겠죠? 방어를 잘한다. 저 방어 때문에 좀 곤란하긴 한데 그래도 어, 아직까지는 잘 깨네요. 이래저래 어쨌든 깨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누가 보스로 나오려나? 책? 설마 또 책까지는 아닐 거고 이번에도. 뭐냐 너? 너네 안 죽었냐? 최대한 빠르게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하는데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음, 얘도 잡아주고 이 문이 열리겠죠 아마? 설마 여기서도 보스 한번 잡아야 되나? 안 그랬으면 좋겠긴 한데. 아, 나와, 나왔네요 결국. 이거 뭐 피했네. 다행히 그래도 보스가 아니라서. 근데 생각보다는 딜이 잘 안 들어가긴 하네요. 음, 나? 어, 더 때릴 줄 알았는데. 둘, 셋, 넷은 아니네. 세 대만 때리네. 어, 이건 못 피하네. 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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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
피하고, 피하고, 어우야. 체력이 아이들 이렇게 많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폭탄 쓰면 안 되는데. 이거는 피해야 되는 거였네요, 저거는. 슬, 슬퍼지만. 아이고, 못 피했네. 삼 초 동안은 좀 피해야겠습니다. 수구리고 하고 있어야겠네. 수구리라니 참. 세대. 이번에도 세대만 때리네. 아, 아파라, 씨. 방어구 수리키트 같은 걸 제가 안 했죠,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하나, 둘. 일단 피하고. 그다음에 뱅글뱅글 좀 감아주고. 네. 일단, 일단 이것도 피했고. 어우야, 씨. 이건 좀. 두 대, 세 대. 어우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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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됐고. 얘 이제 평타로 잡으라고 했으니까, 하나. 다시 팽이 돌리기 한 판. 어, 야야야, 이건 뭐 피했다잉. 일단 물약 미리 먹어놓고. 하나, 둘. 아야, 파라.